수요일은 남해안에서 풍랑특보가 낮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출항이 불투명합니다. 집을 나서기 전에 출항 여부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비는 낮에 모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국제항로 해양정보 수요일 방송입니다. 선박운항지수는 4단계까지 오르는데요. 위험 단계이기 때문에 결항 가능성이 충분합니다. 선사에 반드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대마도행 여객선입니다. 이즈하라로는 한 척, 히타카츠로는 세 척이 대기 중입니다. 탑승 시간대인 오전에는 비가 내리니까요, 작은 우비 하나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. 도착지인 대마도는 흐린 하늘 예상됩니다. 낮 기온은 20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후쿠오카로는 오전, 오후, 밤에 각각 한 번씩 출항합니다. 뉴카멜리아호는 밤에 출발해 아침에 도착하는 여객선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동 중에는 높은 파고 때문에 선체가 다소 흔들립니다. 책이나 신문을 읽으시면 멀미가 더 쉽게 느껴지니까요, 경치 구경이나 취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후쿠오카의 하늘은 구름이 많습니다. 바람 선선하고요. 낮 기온은 22도로 따뜻하겠습니다. 예쁜 추억 가지고 오시길 기대합니다. 지금까지 부산에서 떠나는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